여자 스피드스케이팅 대표 김보름. 사진 게티이미지 코리아 20일 강릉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 기자회견장. 한국 여자 스피드스케이팅 대표팀 백철기 감독과 김보름 강원도청이 취재진 앞에 섰다. 전날 19일 열린 스피드스케이팅 여자 팀 추월 준준결승에서 7위를 기록한 대표팀의 레이스 과정과 경기 종료 후 김보름, 박지우 한국체대의 방송 인터뷰에 따른 논란에 답하는 자리였다. 당초 박지우와 노선영 콜핑팀도 참석할 예정이었지만 결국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노선영은 백 감독에게 몸살이 심해서 움직일 수가 없다고 불참 의사를 전했고, 박지우도 노선영 언니가 못 가면 나도 가지 않겠다는 뜻을 전달한 것으로 확인됐다. 사연은 이렇다. 이들 3명은 전날 1조에서 네덜란드와 레이스를 펼쳐 3분초 76의 기록으로 결승선을 통과했다. 결승선까지 두 바퀴를 남겨두고 앞선 2명과 세 번째 주자 노선영의 차이가 크게 벌어졌는데, 가장 늦게 골인한 선수의 기록이 기준이 되는 팀 추월 종목의 특성을 고려하면 정상적인 레이스는 아니었다. 또 네티즌들은 김보름과 박지우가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노선영의 체력 저하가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졌다는 투로 얘기했다며 인신공격에 가까운 비난을 퍼부었다. 결국 대한빙상경기연맹은 20일 오후 5시 30분 긴급 기자회견을 열기에 이르렀다. 현장의 모습을 드러낸 백 감독과 김보름은 침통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백 감독은 논란이 된 전략에 대해 먼저 입을 열었다. 그는 감독으로서 책임을 통감한다. 죄송하다고 운을 뗀 뒤 노선영의 의사를 존중해 전략을 짰다. 서로 한 바퀴씩 돌아가며 선수들을 끌어주기로 했는데 6바퀴 가운데 50% 3바퀴를 김보름에게 맡겼다. 나머지는 노선영과 박지우가 돌아가며 선두를 맡는 전략을 짜고 훈련했다. 노선영이 더 좋은 기록을 내기 위해선 앞 선수가 속도를 유지하고 뒤에서 따라가는 게 낫다고 해서 이를 존중했다고 밝혔다. 김보름은 공격적인 질문이 이어지자 눈물을 참지 못했다. 인터뷰 내용에 대해 정말 많이 반성하고 있다고 밝힌 그는 전략에 관한 질문에도 선두로 달리며 다른 선수들을 챙기지 못한 내 잘못이다. 경기 결과에 대한 억울함은 없다. 내 잘못이 가장 크다고 밝혔다. 김보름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했다. 강릉 강산 기자.